조용히 무너지는 순간은 따로 있다. 은퇴 후 가장 힘든 감정은 외로움일까? 많은 사람은 그렇다고 대답한다. 그러나 실제 은퇴자들의 이야기를 조금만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정작 그들이 가장 자주 꺼내는 말은 다르다. 외롭지는 않은데 허전하다는 고백이다. 가족도 있고 연락하는 사람도 있다. 하루가 완전히 비어있는 것도 아니다. 그런데도 마음 한가운데에 설명하기 어려운 공백이 남아있다. 이 허전함은 소음처럼 갑자기 밀려오지 않는다. 오히려 아주 조용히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날 일이 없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순간 스며든다. 출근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가 처음에는 해방처럼 느껴지지만 그 자유가 반복될수록 방향을 잃은 감정으로 바뀐다. 시간은 많아졌는데 그 시간을 붙잡아줄 이유는 사라진다. 흥미로운 점은 이 감정이 우울이나 외로움과도 다르다는 사실이다. 슬프지도 않고 혼자가 아닌데도 마음이 비어있다. 은퇴자들이 느끼는 이 감정은 단순한 정서가 아니라 삶의 구조가 무너질 때 생기는 신호에 가깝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어디에 속해 있고 무엇을 위해 움직이는 존재인지 확인하며 살아간다. 은퇴는 그 확인 장치가 한꺼번에 사라지는 사건이다. 그래서 은퇴 후 감정이 무너지는 진짜 순간은 퇴직 통보를 받았을 때가 아니다. 마지막 출근 날도 아니다. 아무도 나에게 오늘 무엇을 해야 하느냐고 묻지 않는 날, 그리고 그 사실이 더 이상 낯설지 않아졌을 때다. 허전함은 왜 외로움보다 늦게 오는가? 외로움은 관계의 문제다. 사람의 수가 줄어들거나 소통이 단절될 때 비교적 빠르게 감지된다. 반면 허전함과 공허감은 구조의 문제다. 하루의 리듬, 사회적 역할, 타인과의 연결 방식이 동시에 사라질 때 천천히 드러난다. 현대 사회에서 일은 단순한 생계 수단이 아니다. 일은 시간을 쪼개고 인간관계를 조직하며 자신을 설명하는 가장 간단한 문장이 된다. 나는 무엇을 하는 사람이다 라는 말은 직업을 통해 가장 쉽게 완성된다. 은퇴는 이 문장을 더 이상 쓸 수 없게 만드는 사건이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 은퇴는 더욱 급격하다. 평생 한 조직에 몸담아온 경우가 많고 직장 중심의 인간관계가 삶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퇴직과 동시에 관계 역할 일정이 한꺼번에 사라진다. 이때 사람은 갑자기 자유로운 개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설명되지 않는 존재가 된다.
허전함은 바로 이 지점에서 발생한다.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가 아니라 해야 할 이유가 사라졌기 때문이다. 은퇴 초반에는 여행이나 취미로 이 공백을 덮을 수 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질문이 남는다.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내도 되는가? 이 질문에 답을 주지 못할 때 공허감은 점점 깊어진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공허감의 정체. 심리학자들은 은퇴 후 공허감을 역할 상실, 롤 로스의 문제로 설명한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만이 아니라 역할 속에서도 정체성을 유지한다. 직장인은 직장인으로, 리더는 리더로 행동할 때 자신이 유효한 존재라고 느낀다. 은퇴는 이 역할을 한순간에 제거한다. 실존주의 심리학에서는 이 감정을 의미의 공백으로 본다. 인간은 고통보다 무의미를 더 견디기 어려워한다. 의미가 사라지면 감정은 방향을 잃는다. 그래서 은퇴 후 공허감은 우울증처럼 명확한 증상을 보이지 않으면서도 삶의 만족도를 빠르게 떨어뜨린다. 사회학적 관점에서도 은퇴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사회가 개인에게 부여하던 지위가 사라지는 사건이다. 직함이 없어지고 명함을 건넬 일이 없어지며 의견이 조직의 이름으로 보호받지 못하게 된다. 이 변화는 개인의 감정뿐 아니라 자존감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한 연구에서는 은퇴 후 삶의 만족도를 결정짓는 가장 큰 요인이 소득이 아니라 역할의 지속성이라는 결과를 제시했다. 소득이 줄어도 자신이 여전히 쓸모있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느끼는 사람은 감정적으로 안정적이었다. 반대로 경제적으로 비교적 안정적이어도 역할을 상실한 사람은 공허감을 더 크게 느꼈다.